네, 오늘 준비한 동작은 어깨 후면부를 늘려주는 스트레칭인데요. 그냥 맨몸으로 가볍게 따라해 보실 수 있으시니까 그냥 바로 보고 영상 따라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 동작은 바늘에 실꿰기 자세라고도 불리는데 엎드리신 상태에서 팔을 아래로 넣어서 이 후면부를 늘려주는 동작이고요. 관절 마찰을 줄여주는 점액낭염으로 인한 통증도 완화시켜준다고 하니까요. 한번 보고 따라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먼저 무릎 꿇은 상태에서 양손을 앞으로 뻗어주실 거고요. 왼손으로 바닥을 지지해 주신 상태로 오른손을 약간 열었다가 왼쪽을 향해서 찔러준다는 느낌으로 내 왼쪽 어깨 부분이 바닥에 터치되실 거예요. 그리고 귀랑 뺨이 바닥에 터치되는 거 체크하시면서 이런 식으로. 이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살짝 내려주셔야 되시고요. 골반은 바닥을 향해 정면, 그리고 팔은 약간 길게 뻗어주는 힘을 계속 주고 계세요. 그다음에 여기서 뺨을 대고 귀를 대셨는데도 좀 수월하다, 나는 이제 몸을 아래로 눌렀는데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이 미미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왼손을 떼셔서 손을 열어주시면서 동작을 살짝 난이도 있게 진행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때 항상 어깨는 밀어주시면서 몸으로 살짝 가볍게 눌러주시고 손끝을 길게 뻗어주셨다가 다시 원위치. 그리고 올라오실 때는 바닥을 짚고 누르는 힘을 이용해서 오른손을 빼셔서 올라오시면 됩니다.
자, 여기까지 동작 잘 따라해 보셨나요? 동작을 하실 때 이렇게 팔이 돌아갈 때 좀 어깨 관절이 불편한다거나 좀 동작이 잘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드시면 그냥 앉아서 이런 식으로 동작을 진행하셔도 좋으시고, 그리고 엎드린 상태에서 하셔도 이 동작이 자극이 잘 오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선자세에서 벽에서 이렇게 대고 진행해 보시면 조금 난이도를 높이실 수 있으시니까요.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